박지성이라고 합니다. 예.
박지성 과장님. 예, 예.
와.
근데 솔직하게 이런 말하기 그런데 뭐 어떻게 섭외하신 거예요? <laughs>
제가 한 1년 반 동안 주구장창 전화를 드렸어요.
질척거렸다.
아, 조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죠? 그 이제 전화를 하다가 하다가 아, 이번 달은 바빠서 다음 달은 바빠서 하다가 계속 전화를 받다 보면 받는 사람도 지치거든요. 이게 전화를 안 받으려면 한번 나오고 치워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겠죠. 근데 한 몇 달 정도만 일찍 생각하셨으면은 캠핑하고 시절 좋았었을 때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머리 쓰다가 뭐 그렇게 됐습니다.
방금 설명한 게 맞습니까?
운때라 그러죠. 예. 운때가 근데 오늘 제가 잠깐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아주 그 좀 좋은 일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또 좋은 일 하는데 또 제가 빠지면은 좀 섭섭하지 않나.
그럼 난 이렇게 말하면 난 뭐가 되는 거야?
<laughs> 그렇게 가는 거죠.